이게 뭐를 개새끼야. 어이없어 진짜. 이 뭐를 진짜 어이없어 다 타고. 진짜 어이없다. 이 개새끼 때문에 남자 새끼가 술 처먹고 지랄해.
아,
야, 참 어이없네 진짜. 지금 탄다. 지금도 타.
지금도 타고.
진짜 어이없다 진짜. 이 뭐를 이렇게 진짜 이 개새끼 때문에 그 의성 출발해가. 응? 저 다 타봤잖아. 얘는 저 집도 다 타고. 응? 내 생각은 야, 다 피해 갔잖아요.
응?
여기는 보도 다 피해 갔잖아. 어휴.
아, 참.
어이없다 진짜. 야, 진짜 어이없다 진짜.
이 주방에도 다 탄.
에헤, 다 만나.
닭이 웬 거로?
저 집 거지 뭐.
어디?
저 집 거지 뭐. 저 집 거지 뭐.
형님네.
야.
허허, 씨, 닭이 한 마리 살아있는.
어이없다 어이없어 집이 어이나 이거 다.
야, 야, 참. 안에도 뭐 하나도, 안에도 완전히 홀라당 다 탔네.
야, 어이없네 진짜.
아유,
이거 어디 이거.
성황이 없어. 아유.
아, 씨, 어이없네 진짜.
아, 참 상상을 초월한다.
야, 이래 타붙거나 이거.
허허, 전못대 다 타버렸네.
야.
야,
어이없다 어이없어 진짜.
어우, 씨, 아직도 저 불이, 허허, 뭐 아직도 저 불이 붙고 있노. 우와, 지금 뭐야? 허허, 어휴, 씨, 물도 없고 저걸 뭘 제대로 끊어. 야, 아이고, 저놈, 씨, 아직도 불이 붙네. 아유, 야, 저 꺼야 되네, 왜? 아유, 허허, 완전히 폐허가 돼서 폐허. 야, 참 어이가 없다. 아유, 아, 참 어떻게 이러냐. 아휴, 야, 참 무섭다.